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오늘은 요청 게임 Idle car 한번 해볼게요. 평점이 삼 점 몇 점이래가지고 딱히 기대는 되진 않는군요. 제목도 그렇고 뭐 방치형 게임이겠지. 차고를 짓는데 누가 도움이 되네요. 둘 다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머리가 큰 캐릭터를 골라봅시다. 놀랄만한 build를 시작하려면 칼라는 샵 칠 비 에프에프 삼십삼 세 번 탭 슬래시 칼라 하십시오. 네, 벌써 quality가 나오는군요. 그냥 소스 코드가 뭐 그냥 나오네. 훌륭한 일, 부품을 만들고 티타늄을 얻으십시오. 왈도체인데 번역이? 티타늄은 나중에 프리미엄 부품의 핵심입니다. 어, 왈도체군요. 그냥 번역기 돌렸어. 아이고, 칼라 또 에프에프디씨 공공 나왔네. 요거를 색깔을 이 색깔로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그냥 표시가 된 거죠. 무료도 좀 강조를 하고 싶었네요. 그쵸? 뭐 하는 짓이니? 와우, 개판이군요. 뭐 빨리 하고 오 분 만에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느낌 아주 쎄하네. 평점 삼 점 사 점인 이유가 있죠. 바로 다 도망갈 듯? 뭐라고 말하는지 궁금하지도 않고요. 요, 계속 건축을 하래. 배전장치, 브레이크 장치 해가지고 자동차를 만드는 그런 게임인가 봐요. 근데 돈은 그럼 어디서 벌려? 브레이크 장치를 달면은 돈이 그냥 벌리네. 이해할 수 없는 게임이군요. 아니, 차를 만들어서 판 것도 아니고, 아, 삼백 초에 두 배 현금 받으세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나는 클릭을 한 적이 없어. X자 눌렀다고. 아, 역시 평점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어, 더 이상 게임을 진행하기가 상당히 기분이 나빠지는군요. 아니, 나는 광고를 본 적이 없어, 이 친구야. X자를 눌렀다고 지 맘대로 막 시작해. 아니, 이게 광고를 봐준 것도 아니고 보상을 준 것도 아니고 지 맘대로 막 시작하네. 제가 중간에 끊어서 그런가? 어쨌든 음, 좀 심하네, 게임이. 만들다 말았어요. 특히 왜 이렇게 하려면은 차라리 번역을 하지를 말지. 서스펜션 뭘 기준으로 다음 게 열리는 걸까요? 배전장치 칠백, 브레이크 장치 사백, 서스펜션 이백이란 뜻이겠죠? 브레이크 장치가 이게 사백이 된 건가 이제? 서스펜션 이백. 돈이 없나? 돈이 없네. 돈이 별로 안 벌리는군요. 속도계는 뭐야? 삼 회전. 뭐 버프주는 거겠죠? 아, 근데 심하다. 이렇게 하려면 번역을 하질 말지.
그쵸, 이거 해가지고 욕만 먹지 뭐 이따구로 번역을 해. 뭔지 몰라도 싸니까 합시다. 아, 일본어도 들어있어. 가라 타이어야? 가짜 타이어야? 와, 진짜 대단하군요. 이유가 있네. 이유가 있어요. 평점이 안 좋은 이유가 있어. 이렇게 대, 대충 번역한 게임도 진짜 오랜만이다. 좀 너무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서스펜션 브레이크 장 사백 장. 야, 아, 이게 중간에 지 맘대로 제가 극혐하는 스타일인 중간에 지 맘대로 광고 뜨는 그런 스타일이군요. 그냥 대중 없이 막 광고 떠버리네. 어떤 광고를 봐도 게임하는 것보단 재밌는 것 같아요. 게임, 어우, 번역이 너무 쇼킹해가지고 어, 처음엔 좀 그럴 수 있겠다 하고 이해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네. 아, 그리고 뭐 아까 전까진 별로 눈에 안 들어오던 렉도 좀 심한 것 같고요. 이제 눈에 쏙쏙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단점이. 스파크 뭐야. 속도계나 돌리자. 음, 어우, 벌써 사 분이나 했네. 광고를 두 번 봤으니까 한 삼 분 정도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음, 뭔지 몰라도 칠십오 초간 한 돈을 미리 주는 거구나. 아, 진짜 이 롤렛도 진짜 쓰레기처럼 만들었다. 뭐 이렇게, 음? 뭐 없어 보이냐? 전체적으로. 브레이크 연료 탱크 오백. 뭐 돈이 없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다리면서 계속 올리고 계속 계급판 좌석 트렁크 범퍼 해가지고 쭉 차 유리 만들면 이제 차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는 세단 종류 쫙 업그레이드하고, 그 다음에는 헬리콥터도 만들고 배도 만들고 그러는 게임인가 봐요. 딴 건 모르겠고 이걸 돈을 받는단 말이야? 아, 이만 육천 원짜리 패키지가 있고요. 음, 육만 오천 원짜리도 있고 십삼만 원짜리. 그렇지. 요즘은 이런 게 있어줘야지. 이거 다 사설 도박장으로 신고해야 돼. 음, 어쨌든 어, 어이없는 게임 한번 해봤어요. Idle car 그냥 냅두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